무리들이 설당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먼저 이러한 문재인의 노골적인 반대한민국 발언, 행동, 이런 행각에 대해서 우리 주옥순 엄마방송 대표님께서 먼저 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이크를 켜십시오. 마이크를 켜십시오. 마이크가 오프가 되어 있습니다. 주 대표님. 네, 됐습니다. 마이크, 네.
음, 제가 <laughs> 죄송하지만 먼저 발언을 하고 좀 퇴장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지금 문재인 씨가 사삼 사건에 대해서는 완전히 역사를 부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. 사삼 사건 때 그 발언은 대한민국의 너, 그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단독 정부라도 세우려고 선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을 막기 위한 하나의 빨갱이 세력들의 폭동이었는데 이것을 미화해가지고 더 나은 뭐 나라를 생각해서 먼저 일으킨 뭐 폭력이란 말은 안 했지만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문재인 자신이 먼저 머리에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이거부터 먼저 밝히고 이런 발언을 해야 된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문재인 씨의 출생이며 그 아버지의 여력이 지금 너알아 방송에서 낱낱이 다 까발려졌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씨가 지금 어떤 발언을 해도 이제 우리 국민들이 자유우파 국민들, 저 문빠들 빼고는 인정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이런 마당에 본인이 스스로 대한민국의 지도자라고 하면서 저 청와대, 저는 청와대에 있지만 저 사람은 지금 살아있는 송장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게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지. 오히려 나라를 파괴시키는 행위에 앞장서 가지고 있는데, 이러다 보니까 저는 내년에 이 대선이 오기 전까지 문재인이는 유월 육일 육이오 날 저는 끌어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의 국민들 이 저 현충원에 피 흘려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죽은 저 영령들이 지금 지하에서 통탄하지 않겠어요? 그리고 대한민국의 가장 이 육이오 운동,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주범 김원봉이 같은 놈을 그런 놈을 뭐 의사자로 만들겠다? 이게 지금 문재인 머리는 쉽게 말하자면 저는 공산주의 사상을 그대로 주입시켜서 지금 그것을 대한민국에서 이걸 정책적으로 아예 국민들을 복장을 터뜨려 죽일 작정으로 지금 저 청와대에서 다 행하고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저는 문재인에게 이 방송을 본다면 들어라 이겁니다. 문재인 출생신고부터 그리고 아버지에 대해서부터 우리가 청와대에 낸 민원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지. 왜 답변을 안 해? 이러고도 어떻게 대한민국의 지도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? 사삼 사건이며 지금의 역사 교과서가 완전히 뒤바뀌고 있는데 이런 역사를 왜곡시키는 문재인이는 더 이상 내년까지 가서도 안 되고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던 그날 우리는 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만이 대한민국이 하루라도 제대로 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나라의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는 누구 누구 나서서 하고 안 하고 이거 따질 것 없이 다 나와야 돼요. 이제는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이번에야말로 진짜 죽느냐 사느냐 해갖고 끝까지 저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려야지. 그렇지 않고는 도저히 뭐 하루하루가 지금 지옥으로 가고 있는데 나라 사회주의 국가로 완전히 지금 몰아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보고 있어? 전 국민이 힘을 모아서 문재인이를 이번에 사칠 보궐선거 같이 확실하게 처단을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어, 정말 에, 가슴이 미어지는 어, 화병에서 우러나오는 목소리가 아니신가 할 정도로 어, 정말 애타는 절규를 하셨습니다. 아, 사실 어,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이 아, 이 공무원만 해도 지금 백만 공무원이라 하지 않습니까? 전국의 대학 교수, 이 고등교육을 받았다는 사람들, 아, 특히 저는 이 재향군인회, 북한 공산군 생명을 노리는 그들에게 맞서서 총칼을 들고 목숨을 걸었던 분들이 살아있다면은 이런 문재인을 이대로 이 북한 노동당을 지지하는 발언을 공공연히 하는 자를 대통령으로 앉혀놓을 수가 있습니까? 이게 저는 도저히 어떻게 이런 사태가 지난 사 년간 계속될 수 있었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